내 마음의 틈새로 찾아온 낯선 손님에게 안녕하세요. 오늘 이 자리에 앉아 당신과 마주봅니다. 세월이 우리 몸에 새긴 나이테가 60을 넘기고 70을 향해 갈 때 우리는 흔히 이제 나를 좀 알 것 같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내 마음속에서 내가 모르는 낯선 소리가 들리거나 벽 너머에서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서늘한 기분이 들 때가 있지요. 무섭고 당황스러우셨을 겁니다. 내가 치매인가? 아니면 정신이 나간 걸까? 하는 생각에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밤잠을 설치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노년의 어느 길목에서 마주칠 수 있는 조금 특별한 마음의 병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의학적으로는 노년기 유사 조현병이라 부르지만 저는 이것을 생의 뒤편에서 찾아온 지독한 성장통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마음의 무늬가 흩어질 때 보통 조현병이라고 하면 우리는 어린 청년들이 겪는 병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어 갑자기 시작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밖에서 이웃들이 내 험담을 하는 소리가 또렷하게 들려요. 벽 너머에서 누군가 기계를 돌려 나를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경험들은 결코 당신이 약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치매는 소중한 기억들이 하나둘 지워져가는 상실의 병이라면 이 병은 내 감각의 틈새로 원치 않는 것들이 밀고 들어오는 침범의 병입니다. 기억력은 여전히 맑고 일상생활도 잘하시는데 오직 그 환청과 망상만이 당신의 평화를 깨뜨리는 것이지요. 특히 여성분들에게 더 자주 찾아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참고 삭히고 누르며 살아온 그 고운 마음의 결이 너무 얇아져서 세상의 소음들이 여과 없이 마음의 살갗을 파고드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벽과 소리, 그리고 고립의 이유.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다 살아온 이 나이에 이런 시련이 온 걸까요? 우리 몸의 감각은 세상과 나를 연결하는 통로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며 귀가 조금씩 멀어지고 눈이 침침해지면 뇌로 들어오는 정보의 빗줄기가 가늘어집니다. 침묵이 너무 깊어지면 우리 뇌는 스스로 소리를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마치 어두운 방 안에 오래 있으면 사물의 형상이 귀신처럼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침묵을 견디지 못한 뇌가 지어낸 슬픈 환상, 그것이 환청의 정체일 때가 많습니다. 또한 자식들을 다 떠나보내고 혼자 남겨진 적막함, 평생의 짐이었던 누군가가 떠난 뒤에 허탈함 같은 사회적 고립이 이 병을 부르기도 합니다. 벽이 나를 막고 있는 게 아니라 벽 너머의 누군가가 나를 해치려 한다고 믿게 되는 그 분할 망상은 어쩌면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다는 마음의 간절한, 그러나 뒤틀린 외침일지도 모릅니다. 치료, 다시 빛으로 나가는 길. 다행인 것은 이 병은 길을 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첫째로 전문가와 함께 적절한 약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노년의 몸은 예민해서 젊은 사람들과는 다른 세밀한 처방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조금 강한 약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당신의 흐트러진 감각의 주파수를 다시 맞추기 위한 과정입니다. 약을 먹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마음의 감기를 치료하는 비타민과 같습니다. 둘째로 감각의 창문을 다시 활짝 여는 것입니다. 귀가 잘 안 들린다면 보청기를, 눈이 침침하다면 돋보기를 정성껏 챙겨주세요. 세상의 진짜 소리가 명확하게 들려올 때 내 마음이 지어낸 가짜 소리들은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셋째로 사람의 온기를 곁에 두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의 밀도를 낮추고 누군가와 눈을 맞추고 대화하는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사람의 목소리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당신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들리는 그 소리, 지금 보이는 그 불안한 풍경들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삶의 고단한 파도를 넘느라 잠시 마음의 평형 감각을 잃었을 뿐입니다. 부디 혼자서 그 벽을 붙잡고 울지 마세요. 병원을 찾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남은 생을 더 맑고 눈부시게 살아가겠다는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당신의 밤이 더는 낯선 소리로 소란스럽지 않기를, 당신의 아침이 다시 고요한 평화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시린 마음에 작은 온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여전히 귀하고 당신의 삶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숨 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주세요.